안녕하세요. 다둥이 아빠입니다. 제가 오늘 그 영상을 찍게 된 내용은 낮에 오픈 채팅방에서 어떤 분이 한 문제를 질문을 하셨는데 수학 원삼각함수 부분이었어요. 근데 그 문제를 쳐다보다 보니까 문제 자체에 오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류가 어디서 나왔냐면 수상 그 복소수 부분에서 거듭 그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을 묻는 문제, 그 문제를 이제 삼각함수랑 섞어가지고 만들었던 문제였는데 아마 그 문제 표기를 보니까 출제하신 분이 처음부터 이 오개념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실수하셨거나 아니면 오개념이 있었거나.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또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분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내용들을 제가 조금 한번 정리해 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볼게요. 문제를 한번 써볼게요. 자, 루트 사인 세타 곱하기 루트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루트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를 만족하는, 이걸 만족시키는 각 세타에 대해서 2분의 세타의 각을 갖는 동경이 위치하는 영역을 좌표 평면 위에다 나타내어라 막 이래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고 뭐 이렇게 표현해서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는 게 이제 보기들에 있었는데 문제에 단 경계선은 제외라는 식의 표현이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경계선이 제외가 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친히 이렇게 경계선은 제외시켜라 라고 표기를 하셨다는 것 자체가 아마 출제하신 분이 뭔가 실수하거나 잘못 생각하셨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왜 경계선이 제외되면 안 되는지, 왜 포함이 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문제 뭐 사인, 코사인, 이 삼각 동경 뭐 이런 내용을 오늘 얘기하려고 지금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요. 수상의 내용으로 가서 루트 A 곱하기 루트 B라는 녀석이 기본적으로 루트 AB가 될 텐데 단, 여기 이제 단 A와 B가 모두 음수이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B로 표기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이 각과 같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기되어 있는 표기를 보면서 좀 오개념들이 생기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거든요. 여기 써져 있는 내용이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닌데, 예.
수식 변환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어떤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있는 거냐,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내용이 어떤 부분이 오개념인 거냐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이제 표기를 할 때 절대값 A 같은 경우를 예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이제 이런 거를 표기하게 되면은, A가 0 이상일 때는 A, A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A, 이렇게 이제 표기들 많이 하시죠. 그쵸? 근데 중요한 거는 0은 부호를 붙여도 0이에요. 즉 양의 부호를 붙이나 플러스 0이나 마이너스 0이나 둘 다 0이란 말이죠. 그쵸? 그러니까 A가 0일 때는 사실 마이너스 A라고 표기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절대값 A라는 녀석은 A가 0보다 클 때 A라고 표기하고 A가 0 이하일 때 마이너스 A라고 표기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때도 마찬가지로 절대값 A가 마이너스 A이다라는 조건을 봤을 때 우리는 A가 음수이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A가 음수면 이렇게 된다는 맞는 말이지만, 그쵸? 이 조건을 만족할 때 A가 음수이다라고 얘기하면 이거는 틀린 말이 되는 거죠. 그쵸? 맞죠? 왜냐하면 A가 0일 때도 이 등식은 성립하니까. 그러니까 이 필요 충분 조건으로 써주려 그러면 예, A가 0 이하이다 이렇게 써줘야 맞는 거예요. 그쵸? 근데 왜 우리가 절대값 기호를 절대값 A를 표현할 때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죠? 그냥 마이너스 0이나 0이나 같으니까 그냥 다 되는, 0은 사실 여기에다가 갖다 붙여도 상관없고 여기에 갖다 붙여도 상관이 없는 녀석이었는데 우리가 그냥 A와 마이너스 A를 구분을 확실히 지어줘야 되는 거는 A가 0보다 클 때 A라고 쓰거나 또 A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A로 써줘야 되는데 A가 0일 때는 여기다 써도 되고 여기다 써도 되는 거예요. 그쵸? 0이라고 해도 A라고 해도 되고 마이너스 A라고 해도 돼. 어차피 0이나 마이너스 0, 플러스 0이나 마이너스 0이나 둘 다 0의 값을 갖고 있는 거니까. 그쵸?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예, 요런 범위 내에서는 얘가 되는 거고 또 마찬가지로 요 범위 내에서는 얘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A가 0일 때는 둘 다 되는 건데 굳이 등호를 굳이 한쪽에만 붙여야 된다 그러면 이쪽에다 붙여줄게. 이런 느낌으로 지금 표기를 한 것뿐이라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절대값 A가 마이너스 A일 때 라고 했을 때 A가 0인 순간을 배제하고 A는 음수야 라고 얘기하면 틀린 거예요. A가 음수일 때는 이건 참이지만 이게 성립하는 실수는 이렇게 얘기하면 틀린 거고 절대값 A가 마이너스 A다 라고 얘기하면 A가 0 이하야 라고 얘기해야 서로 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저 A가 0 이하일 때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네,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교과서에 이 내용이 교과서상에 지금 서술이 이렇게 되어 있어도 우리가 받아들일 때는 A 또는 B가 0이어도, 예, 예를 들어 가지고 A가 0이에요. 그러면 루트 0 곱하기 루트 B라는 녀석은 루트 0이잖아요. 그냥 0이잖아요. 0. 그죠? 0이잖아요. 그거는 루트 0 곱하기 B, 루트 0과 똑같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A나 B가 둘 중에 하나가 0이어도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마이너스 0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쵸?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이해되시죠? 아까 절대값 얘랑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라는 녀석이 A가 양수이고 B가 양수일 때, 또 A가 양수이고 B가 음수일 때, 또는 A가 음수이고 B가 양수일 때는 루트 AB가 돼요. 그리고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루트 AB가 돼요. 근데 A 또는 B가 0일 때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기해도 괜찮고 이렇게 표기해도 괜찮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에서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B를 만족한다. 그러면 이건 필요 충분 조건이 뭐냐면 A와 B가 모두 음수이거나 또는 AB는 0이야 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A와 B가 모두 음수이거나 또는 AB가 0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위 문제로 돌아왔을 때도 이 녀석이 만족하는 각 세타에 대해서 라고 얘기했으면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가 모두 음수이거나 또는 사인 세타는 0이거나 또는 코사인 세타는 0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타의 동경이 위치할 수 있는 곳을 좌표 평면에다가 표시를 해보면 사인 세타가 0인 동경하고 코사인 세타가 0인 동경하고 또 3, 4분면 이렇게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쵸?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쵸? 그래서 이거 경계선을 제외하면 안 돼요. 경계선 제외하면 안 되고 이 문제가 오류가 있어요. 만약에 이게 문제 의도대로 가려고 그랬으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0이 아니다라는 조건을 첨부해 줬으면 이 조건을 배제하고 문제에서 얘기하고 싶은 내용을 다 얘기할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오늘 얘기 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렇게 표기가 되었을 때 A하고 B가 0보다 모두 0보다 작을 때 얘가 성립하고 아니면 다 이거다라고 얘기하는 거 그렇게 얘기하셔도 돼요. 근데 AB가 0이면요. AB가 0일 때는 이렇게 얘기해도 상관이 없고 이렇게 얘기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쵸? 지금 밑에 제가 여기 이렇게 표로 나타낸 것처럼. 그러니까 이 녀석의 필요 충분 조건이 여기서 끝내면 안 되고 이런 경우도 고려를 해야 돼요. 반드시. 만약에 이거 작정하고 이걸로 함정을 내버리면 당하는 거죠. 그쵸? 마찬가지로 이것도 그래요. 우리가 루트 a분의 루트 b라는 녀석이 일반적으로 루트 a분의 b가 되는데 단 분모가 음수이고 분자가 양수이면 루트 a분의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와 같다. 여기서도 이제 분모는 0이 될 수가 없으니까 a가 0이 될 수는 없죠. 근데 b가 0이 되면 그냥 얘는 마이너스 0이나 플러스 0이나 0으로 같은 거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표기를 해볼게요. 루트 a분의 루트 b가 루트 a분의 b가 되는 경우는 a가 양수일 때, b가 양수일 때, 또 a가 양수이고 b가 음수일 때, 또 a가 음수이고 b도 음수일 때는 이렇게 표기해도 돼요. 그리고 a가 음수이고 b가 양수일 때는 반드시 루트 a분의 b라고 표기해야 해요. 그리고 분모가 0일 수 없으니까 a가 0이 아니고 b가 0일 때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0과 마이너스 0은 같은 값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기해도 되고 이렇게 표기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영역 이렇게 표시해 보면 이런 상황이 되는 거고 또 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문제에서 루트 a분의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였다라고 조건이 주어졌을 때는 이거는 a가 0보다 작고 b가 0보다 크거나 또는 a가 0이 아닐 때 b가 0이다. 이렇게 써주셔야 둘이 필요 충분 조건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 빠뜨리고 그냥 이 문제, 이 교과서에서 이렇게 책에서 이렇게 서술되어 있는 내용만 보시고 이거 얘가 A하고 B가 모두 음수일 때만 이렇게 표현하는 거니까 얘네 둘은 필요 충분 조건이야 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당연히 둘 A와 B가 모두 음수일 땐 얘가 성립해요. 근데 얘가 성립한다고 해서 둘 다 음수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둘 중에 적어도 하나가 0일 때도 이 등식은 성립할 테니까요.
예, 오늘은 여기 이 오개념 혹시 문제에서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렇게 치사하게 내지는 않겠지만 이 개념을 가지고 혹시라도 이 오개념을 막 공략하는 후벼 파는 그런 문제를 만나시게 된다면 예, 꼭 한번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다둥이 아빠였습니다.